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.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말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인 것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입만 가지고서 살 수 있다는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. 성경에서도 우리가 하는 그 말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잠언 육 장 이 절에 보니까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. 여러분, 좋은 의미로 얘기하면 우리의 말로 인하여서 좋은 것에 잡히면 좋은 결과가 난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얽히고 잡혔다라는 이 말은 별로 그렇게 좋은 의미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렇죠? 내가 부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안 좋은 얘기를 하면 그 부정적이고 안 좋은 이야기가 내 삶을, 내 인생을, 내 발목을 꽉 붙잡고 얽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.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찬송을 드리고 기도를 한다는 것, 이것만큼 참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? 여러분, 찬송에 어디 부정적인 얘기가 있어요? 뭐 안 좋은 얘기가 있어요? 누굴 욕하는 얘기가 있어요? 찬송에는 그저 하나님 높이는 거예요. 승리의 하나님, 성공의 하나님, 치료의 하나님, 영광의 하나님, 부요케 하시는 하나님을 막 찬양하는 것이니까 늘 찬송을 부를 때에 그 삶의 역사가 놀라운 은혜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 말에 얽힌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내가 평상시에 내뱉는 말이 나의 발목을 잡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. 다니엘서 십 장 십이 절에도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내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. 지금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이야기한 거예요. 네가 기도한 내 말대로 내가 여기까지 찾아왔다. 왜 찾아왔어요? 응답을 주러 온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말, 우리가 하는 고백, 이것을 우리는 지금 눈에 보이지 않아가지고 아무도 내 말을 듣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지만, 누군가 있어야만 듣는다고 생각하지만, 오늘 성경을 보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천사가 이 말을 듣고, 다니엘의 말을 듣고 멀리서부터 찾아온 거예요. 심지어 바사 국군이 이 가브리엘 천사를 가로막아서 이십일 일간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미가엘 천사장이 와서 이 가-, 가브리엘을 구출해내서 다니엘에게까지 보내줄 수 있는 그 근거가 뭐냐? 다니엘이 한 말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그 받으신 말씀을 가지고 가브리엘에게 심부름을 보내서 다니엘에게 그 말을 응답해 주려고 찾아 보내셨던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의 말이 결국은 하나님께 올라가고 그 말로 인하여서 천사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응답으로 가져오게 된다는 거예요.